2022년 9월 7일 후엠아이. 나는 오늘 아침 에스더 4장 말씀을 드로잉한 것을 보고 펑펑 울었다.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엎드려 있는 에스더를 보며 나의 모습과 오버랩이 되었고, 또 앞으로 내가 어떻게 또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하는지를 에스더 말씀 4장 드로잉을 통하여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셨다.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하고 형용할 수 없는 마음의 움직임, 깨달아짐. 주님, 알겠습니다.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절대 순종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순종함으로 엎드리겠습니다. 주님, 감사합니다. 제가 앞으로 에스더처럼 그렇게 살아가라는 주님의 음성, 귀한 음성 주신 것 감사합니다. 에스더 4장 말씀 드로잉을 저의 생각 가운데 새겨주시고 눈을 감아도 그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. 주님, 주님은 살아계십니다. 주님, 감사합니다.